못하겠다. 잘 못하겠다.
가방은 백화점에서 생일 선물로 남편이 사준 가방입니다.
아, 진짜?
네. 자, 다 꺼냅니까?
어, 파우치? 어.
아, 이거 섞어야 되겠다.
보내줘.
지갑, 지갑, 에어팟, <laughs> 약통,
지갑? 아, 그냥. 야,
야, 얘 준비했네.
짠! 이렇게.
이게 뭐야? 아, 이거 회사.
원래 하나씩 꺼내야 돼. 이건 뒤집으면 안 되죠. 이거는 친한 친구들이 사준, 이가 사준. <laughs> 5월에 제조했어요. 내 생일에.
어, 이거 뭐야, 근데? 이거 귀엽다.
에어팟 파우치는 성수동에 그 무슨 샵이 있어.
파우치. 이게 뭐라고 써있어?
팬시샵?
PPP.
PPP 스튜디오?
PPP 스튜디오?
8,000원?
예뻐.
네.
귀여워. 응.
이거는 시발 비용으로 갑자기 산 지갑.
시발 비용.
너무 열이 받아서.
되게 조금 들어가네.
2개, 3개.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laughs> 두 개야.
<laughs> 요게 조금 해가지고 현금이 넣을 수 있는 데가.
이건 카드? 이건 카드? 이거는,
그래서 점심시간에는 딱 들고 다니기 편한 가벼운.
아, 카드만 들어있으니까.
그리고 코트에 들어. 이게 사실 코트에 넣기에는 또 큰 사이즈라서 코트에 넣기에 딱 좋아서 조그만 거에 그게 시발 비용.
어, 맞아, 맞아, 맞아. 음.
씨발.
멍청 비용이라고 하던데 요즘에. 홧김 비용.
아,
아,
홧김 비용이라고 하더라고.
아,
입니다.
이거는 남편이 남자친구인 시절 선물을 받은 거고요.
구남친 시절.
네.
오. 대충 한번 해봐.
자질구레한 거를 담을 수 있는 거예요.
현금?
동전 같은 거, 현금 같은 거.
아,
이거는 나의 비상금.
끝?
지갑은 넣고 파우치.
아우.
화장을 잘 못하는 타입이라 3년째 쓰고 있는 고
어, 그거 뭐야? 글로우 파운데이션. 남산?
30대 중반, 초반이지만 아직 기름이 나고 있어서 <laughs> 기름 종이요.
기름종이.
그다음에 이 시국 아이템.
어, 나도 이거 써. 이거 쿠팡에서 사는. 아,
매너템.
근데 이거 좋은 것 같아.
맞아.
한국에서는 안 팔고 미국에서 직구를 해야 좋은 것 같아.
직구? 음,
응. 할 수 있는 거. 자, 입생로랑 틴트. 장미 빛깔이에요.
몇 번이야? 안 보여.
이건 유리아주 립밤. 촉촉한.
색깔 보여줘. 말린 장미.
맞아.
오, 예쁜다, 예쁘다, 예쁜데?
어, 예쁜다.
이런 색깔입니다.
예뻐, 예뻐.
가을 색깔. 수정은 이거 <laughs> 마스크를 쓰기 때문에
마스크 해야 돼.
맞아, 맞아. 의미가 없어.
어차피 이거는 손 덮으셔.
어?
<laughs>
어, 나도 줘봐.
이걸 가지고 다녀?
아, 그냥 이게 가스레기가 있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그냥 그때그때 푸셔.
근데 이거 하는 사람은 습관이야. 어, 그렇더라고.
아, 진짜.
그거는?
이거는 이거.
영양제인가?
이게 이거.
영양제?
네.
큐티클 영양제?
오, 이거 괜찮다.
큐티클을 보호하는 쿠팡.
이거 어디서 샀어? 아, 이거 나도 너무 고수.
역시 쿠팡이 최고야.
그다음에 4년, 5년째 쓰고 있는 네, 눈썹 엄청 좋아요.
슈에무라? 이거, 이거 칼로 깎았어야 되잖아.
깎아 써야 되는데 유튜브에서 이제 깎는 방법을 강의를 해줘가지고
나 이거 맨날 되게 막 부러뜨려갖고 칼로 깎으면.
그래, 요즘 바빠서 안 가.
원래는 sharpening 서비스를 해주는데 그다음에 약.
야.
무슨 약인데?
이거는 생리통약. 아플 때 긴급으로 일본 거예요.
잘 들어?
<laughs>
아, 나 이거 본 거 같아.
잘 들어?
엄청. 두통, 치통, 생리통.
이브? 이브?
맞아.
어, 이거 일본 가면 사온다고 막.
엄청, 이거는 이제 긴급용 필요한 향수.
향수?
쓰는 향은 아니에요.
그래, 나 가져온다 까먹었다.
쓰는 향은 아니에요.
약간 중성적인 향이 난다.
네, 약간 긴급한 상황 시에.
좋을 것 같은데? 솔직히 왜?
솔직히 급하게 코털이 나왔을 때.
코털? 눈썹 아니고?
눈썹이나 코털이나 급하게 필요할 때.
어.
마지막으로
우와.
이너백입니다. 사물가에서 산 이너백.
그거 딱 그걸로 나온 거지.
네, 이 모양, 이
아, 이 가방 모양으로?
어.
사이즈로 딱 나온 쉐입의 이너 백.
좋다, 이거.
이것만 딱 빼가지고 딴 데 넣어도 된다고 하는데 가방마다 사이즈가 다르니까.
사이즈가 안 맞으니까.
근데 계속 넣고 쓰니까
가방마다 사이즈가 다 있대.
좋은 것 같아요.
쉐입 안 망가지고 하니까 이런 비상금. 남편이 모르는 거는 이너 백 안에.
선물이야? 응.
끝. <laughs>
이거는 이런 쉐입이 요즘 많이 나오는데 이 디테일이 예뻐서, 네, 이게 예뻐서 사봤고 아마 오래 멜 것 같진 않은데 가볍게 봄에 가볍게 입고 이렇게 하고 싶어서.
응, 가벼운 것 같은데.
이게 갈색이 아니라 핑크로 잡히던데? 핑크.
이게 어디 거라고?
자라 거야.
자라.
자라 거. 그래서 안 비싸게 39,000원?
응.
4만 원? 우선은 카메라 C1이요. C1. 네, C1.
C1? 아.
라이카 C1이고 이렇게 줌도 되고요. 사진이 꽤 잘 나와.
오, 줌이 이렇게 많이 돼?
네, 더 될까? 아무튼 최대한 갖고 다니려고 노력하는 편이고. 그리고 저는 수첩을 꼭 갖고
손 줘봐. 어머!
우와.
다녀요. 그래서 펜이랑 다이어리용인데 생각을 정리하기도 하고 시간표 짜고 낙서도 많이 했는데 그냥 말도 안 되는.
다이어리처럼? 어.
엄마 전화번호부에서 나와서.
다이어리는 따로 안 쓰고 그냥 이렇게 정리하고 이거 항상 이렇게 갖고 다니고. 네, 에어팟 1세대를 썼었는데 배터리가 한 번에 훅 간다니까? 그래서 그 후로는 사봤자 소모품이라는 생각이 든 거야.
소모품?
난 주류폰 쓰기 시작했어.
응.
옛날에는 막 이렇게 해서 이어폰 같이 나눠 쓰는 씬이 그런 씬이 있었잖아.
음.
근데 요즘은 여주랑 남주랑 지나가다가 툭 쳐, 그럼 에어팟이 뚝 떨어지는 거야. 그럼
아.
와.
에어팟을 주워주다가 서로 눈이 맞는 그런, 아무튼 그렇다더라고.
아.
그래서 나는 주류폰 훨씬 좋은 것 같아. 그다음에 이건 그냥 갖고 다니는 손소독제. 그거 그냥 이렇게.
언니 한번 보여주세요.
손소독제.
나도 이거는 저도 동그란 거 썼다가 네모로 갈아탔는데 이게 롱 헤어니까 조금 매트하겠죠?
응. 어.
근데 사실 잘 모르겠어. 서울.
남산.
그러니까 제일 밝은 게 남산, 여기서 제일 밝은 게 서울.
어.
이거 아무리 롱 헤어라고 해도 나스 자체가 이게 뭐랄까 촉촉한 재질이라서 괜찮은 것 같아. 난 촉촉한 걸 선호하기도 하고. 지갑인데 이 지갑은 되게 오래 썼지. 이거 7년?
응.
그냥 나는 다른 것보다 이게 손에 익어서 좋아. 이게 베지터블이라서 원래 이 색깔이었는데 이제 이렇게 된, 익은 거지.
그 무늬가. <gasps> 어.
와.
그냥 이거를 내가 돈 벌고 처음 샀나? 이거는 스탠다드 이슈라고 어떤 샵 같은, 그러니까 편집샵 같은 데 찾아가서 되게 산 기억? 근데 그때
이 여기 각인할 수도 있나? 약간 이름 쓰라고 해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이게 로고였던 것 같아.
어.
그냥 지갑이 좋아.
명함 지갑이랑 카드 넣고 딱 사이즈가 좋다.
그냥 이유는 손에 익어서.
음.
이게 찢어지지 않는 이상 바꾸진 않을 것 같아.
음.
파우치는 나도 이거 네.
키보포,
키바포.
키버포 한창 키버포 많이 샀을 때.
키보포. 어.
그래서 나 핸드크림은 무조건 작고 향이 없는 거.
카미.
향 있는 핸드크림 별로 안 좋아해.
뭐 향이 아예 없어?
아예 없진 않지만
올리브영. 저도 있어요, 올리브영.
이것도 해. 자, 이거 쓰고,
어, 나도 카멕스 써. 나도 카멕스가 제일 좋아.
어. 카메.
그리고
어,
립밤 오,
이것도 쓰고,
귀여워.
귀여워.
카와이.
수압, 알코올 수압, 소화제, 필수품, 진통제, 네, 멀미약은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멀미약도 있고,
아,
버스 탈 때.
소화제, 인공눈물, 그다음에 이거 되게 잘 써요.
어, 저
이거 많이 쓰던데.
이게 유명한 컬러는 아니거든?
헤라? 제니가 선전하던
맞아. 이거는 인기 있는
센슈얼 파우더 매트? 색깔 보여줘.
이게 되게
핑크핑크.
막 쫙쫙 갈라지는 틴트가 아니라서 좋아하는 것 같아. 색깔도 너무 예쁘고,
응.
이쁘다.
그리고 조금 바르면 되게 자연스러운 색깔? 그래서 요거를 자주 그냥 갖고 다녀.
코랄?
난 쿨이죠.
쿨 톤인가?
나는 여쿨.
난 웜이.
여쿨, 여름, 여쿨, 여름 쿨, 하얀 쿨 톤.
여쿨. 여쿨.
끝.
그래서
끝. 원래 이런 거 편집자 이런 거 해야
가방은 이거 르메르 크루아상 작은 거 펠리칸 그레이라고 한국 Korea exclusive 컬러래. 그럼 사야지. 근데 작아서 많이는 안 들어가는데 좋아. 딱 캐주얼하게 매기도 좋고 그냥 자켓 같은 코트 입어도 괜찮고 다 잘 어울리 괜찮은 것 같아. 생각 근데 많이 안 들어.
많이 들어가?
파우치 그리고 손거울 보라색이 많네요.
보라색을 좋아하나 봐.
팩트. 어 그러네. 나도 몰랐어. 그리고 에어팟. 그리고 지갑도 새로 샀지.
우와.
이거는 회사 카드비.
사원들.
생각보다 많이 없네, 뭐가?
그러니까 이게 가방이 작아서 그래. 내가 원래 보부상이잖아. 내가 원래 짐을 많이 갖고 다니는데 이거 이게 그 좀 빵빵이 모양이 안 예뻐져.
그러니까 내 말이.
많이는 해.
아,
미놀타 하이매틱 SD 날짜도 나오고 이건 목업식이라서 여기 거리만 조정하면 초점 맞춰지고 나머지는 조리개 값 이런 거는 자동.
음.
너네가 사준 그 오토보이 카메라가 있었는데 걔가 고장이 나가지고.
수리 맡겨서 고쳤는데 그게 한 2주가 걸린다고. 그래서 여행 갈 때 필름 카메라 너무 갖고 가져가고 싶은데, 그리고 너네가 사준 거 찍다가 이런 카메라를 하나 더 사고 싶었어. 그건 너무 자동이고 이거는 약간 반자동? 이게 약간 이런 조절인데 이거를 발견해갖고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정샘물 스킨루더 되게 좋다고 막 대란이어서 샀는데 이게 촉촉하면서 좀 매트해. 나는
이게 무슨 소리야? 열린 교회, 닫힌 교회, 열린
그니까.
아니다.
교회야.
촉촉한데
박수 한번 쳐.
<laughs>
완전 촉촉해서 묻어나는 정도는 아니고 하고 나면 조금 보송하게 마무리는 돼.
아, 마무리되는, 아,
근데 이게 약간 마스크에 많이 묻어가지고 저 집에 더블웨어 있는 거 쓰고 이건 수정용으로 갖고 다니는 라이트 컬러.
아,
이거 아마 한 22호 정도? 이거 손거울은 전에
손거울이었어, 진짜.
생각 귀여워.
거울 조심해.
손거울 피브레노 건데 은지가 선물해줬어.
음, 음,
이거 가죽이 되게 보들보들한데 색깔이 너무 예뻐서 이거 잘 쓰고 다니고. 이거는 내 에어팟 2 각인한 거. 짜잔.
네.
그래서 각인이 있어서 케이스를 안 하게 되더라고. 그래서 한 번도 케이스를 해보지 않았어.
아, 이야, 메종.
그리고 이거는 마르지엘라.
<laughs>
원래 반지갑을 조금 도톰한 걸 들고 다녔는데 들고 다닐 필요가 없는데 지갑이 크니까 넣고 다니는 느낌? 컴팩트한 걸 사고 싶었어. 근데 딱 요렇게 납작하게 되고 카드 수납 되는 걸 사고 싶었고, 근데 생각보다 지폐는 안 들어가. 딱 핸드폰 사이즈?
아,
그 지폐는 약간 이렇게 꾸기 <laughs> 넣을 수는 있어요.
하면, 어, 어,
그래서 여기 뭐 민증이랑 명함 이런 거 조금 넣고 다니고.
어,
11번. 액세서리라서 11번.
아,
그리고 이거는 파우치 그냥 아무거나.
키머포. 역시 키머포.
셋 다 키버포네?
어, 어.
이거 예전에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 그 에디션으로 나온 거 너무 예뻐가지고 샀어요.
아, 아,
그리고 여기는 뭐 향수랑 이런 거 갖고 다니는데 이거 딥티크 고체 향수 도손.
아, 귀엽다. 아,
이거 예전에 형부가 면세점에서 사서 선물로 준 향수 집에서 뿌리고 조금 날라갔다 싶으면 그 위에 덧바르는 용으로 쓰면 좋아요.
어, 음,
이거 있고, 그리고 이거는 핸드크림인데 이건 록시땅 건데 이거는 저거 애나더 스토리즈.
와, 스토리즈. 어, 어,
산타에 미쳐있을 때 샀어요. 이거 벨사이즈 비트. 그리고 이거 되게 싸. 이거 몇천 원밖에 안 돼.
음, 오,
향이 너무 좋은데 안 비싸서 너무 좋아.
좋아서.
응. 그리고 이거는 틴트, 그냥 이건 비상용으로 <laughs> 갖고 다니는 틴트.
삐야?
삐아 Last Velvet Lip Tint. 침착보스. 약간 이런 컬러인데 되게 되게 안 지워져.
이것도 애매해. 말린 장미?
나는 시멘트라 지워지면 진짜 아파 보여가지고 거의 타투처럼 되는 틴트들을 많이 쓰는데 얘도 잘 안 지워져.
오래가는.
너무 그래서 안 지워져서 좋아, 얘도. 그리고 나머지는 카멕스. 이거 그때 미국 갔을 때 사온 카멕스. 그리고 이거 OTP. 이거 아직도 이걸 들고 다니고.
내가 놀렸다니까 이거.
그리고 타이레놀.
타이레놀.
이거는 비상.
필요해 타이레놀.
다들 약이 파우치에 있구나.
그리고 이거는 미니어처 향수 롬브로단로.
비상용 향수.
<clears throat> 좋아. 약간 장미향. 그리고 USB. <laughs> 그리고
USB도 필수품인 것 같아.
이거 뾰루지났을 때 <laughs> 이거 이지덤 뷰티라서 모양은 이런데 이지덤처럼 좀 그런 치료 효과가 좀 얘가 좋은 것 같아서 그냥 이거 들고 다녀.
피부용 스파 패치 있었네.
나도 봤어.
끝. 어.